다 막았다고 생각한 순간 한국이 뚫어버렸다. 그들은 모든 길을 막았다고 생각했다. 기술, 시장도, 규칙도 보이지 않는 벽으로 둘러싸았다. 이제 끝이다. 한국은 여기까지다. 세계는 그렇게 결론을 내렸다. 하지만 그들이 모르는 게 하나 있었다. 한국, 막힌 길에서 멈추는 나라가 아니라 뚫을 길을 새로 만드는 나라라는 것. 정면이 막히면 우회했고 우회가 막히면 정면을 부쉈다. 말이 아니라 결과로 증명했다. 다 막았다고 생각한 순간 한국은 조용히 움직였다. 회의는 새벽에 열렸고 결정은 현장에서 내려졌으며 실행은 번개처럼 빨랐다. 불가능하다는 말이 나오는 순간 이미 한국은 그 다음 단계를 준비하고 있었다. 그래서 늘 같았다. 이건 못한다고 말할 때 한국은 그럼 새로 만든다고 답했다. 기술 봉쇄, 자체 개발, 시장 차단, 새로운 시장 개척, 규정, 규칙을 바꿀 수준으로 성장. 그 순간 모두가 깨달았다. 막았다고 생각한 건 길이 아니라 사고방식이었다는 걸. 한국은 뚫고 나온 게 아니라 넘어선 것이었다. 역사는 증명한다. 항상 그랬. 가장 단단한 벽 앞에서 한국은 가장 강해졌다. 그리고 이번에도 예외는 아니었다. 이 이야기가 소름 돋았다면 지금 바로 구독하세요. 다음 편은 넘을 수 없다고 했던 선, 한국이 넘은 날입니다.